하하 웃음 가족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얼마나 힘드십니까? 우리가 모여서 매주마다 웃음 교실을 열어야 되는데 그동안 사정에 여의치 못해서 이같이 방송으로 뵙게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이 방송과 함께 댁에서 웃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하 원장을 따라서 1분 동안 웃어보겠습니다. 네, 하하행복TV입니다. 먼저 웃고 시작할까요? 다 같이 박장대소로 15초 동안 웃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
예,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통령 1위, 그리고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1위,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꿋꿋한 성격에 인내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실패를 했지만은 그 시련을 정말 의지로서 이겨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실패 후에 인생의 절반을 고통 가운데 아주 심한 우울증으로 힘들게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우울증이 심할 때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가장 비참한 사람입니다. 내가 매일 느끼는 비참함을 온 세상 사람들이 느낀다면 이 지구상에는 웃는 얼굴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나의 이 비참한 우울감은 절대로 좋아지지 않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나는 이대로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울증에 시달릴 때 링컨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는 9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계모 밑에서 자랐죠. 학교는 거의 다니지 못했고, 그렇지만 책을 좋아해서 수십 리 밖에 떨어진 곳에서 아는 사람들에게 책을 빌려다 볼 정도로 책을 좋아했습니다. 그의 청년 시절에는 친구와 동업을 했는데 실패를 해서 그리고 파산해서 많은 빚을 떠안게 됐습니다. 친구는 도망가 버리고 그 빚을 링컨 대통령 혼자서 다 성실하게 노력해서 다 갚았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실패를 거듭했고 또 결혼을 했지만 결혼 생활도 참으로 불행했습니다. 의원 선거에도 여러 번 떨어져서 낙선의 패배를 쓰라림을 맛봤습니다.
갖은 고생 끝에 대통령에 당선되었지만은 여론들은 그에게 호의적이질 않고 많은 언론들이 링컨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비난과 질책 가운데 그의 정치 생활은, 대통령 생활은 참으로 어렵게 시작을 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밝은 날보다 어둠의 세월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우울증에 시달려 왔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남북전쟁을 승리한 영웅이 되었고 또 노예 해방을 시킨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고 미국인들에게 가장 존경받고 또 가장 사랑받는 이런 신화적인 존재가 된 원동력은 바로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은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것은 링컨 대통령이 계속해서 노력하면서 웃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웃었기 때문에 우울증으로부터 탈출할 수도 있었고 또 웃음으로 자신감을, 자존감을 회복할 수도 있었고 웃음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는 웃음으로 그의 삶을 긍정적인 삶으로 바꾸어서 살았습니다. 그는 늘 유머를 좋아했습니다. 하루는 그가 백악관 사무실로 들어가는 가운데 비서관 두 명이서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키 큰 비서관과 키 작은 비서관이 논쟁을 하고 있었는데 키 큰 비서관은 롱다리가 아름답다, 키 늘씬한 다리가 아름답다고 주장을 하고 있었고 키 작은 비서관은 숏다리 통통한 다리가 더 아름답다고 서로 <laughs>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대통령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들은 대통령에게 질문했습니다. 대통령 각하, 저하고 이 사람하고 논쟁하고 있는데요. 저는 롱다리가 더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이 사람은 통통한 다리가 더 아름답다고 얘기하는데 대통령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링컨 대통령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원래 다리란 엉덩이에 붙어있고 땅까지 닿을 수만 있으면 다 아름답습니다. 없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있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겁니까? 논쟁 끝내세요.
한 번은 의회에서 연설을 하는데 한 야당 의원이 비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 당신은 두 얼굴을 가진 이중인격자입니다. 이렇게 비난을 받은 대통령은 곧바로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내가 만일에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다면은 오늘같이 이렇게 중요한 의회에서 발표하는 자리에 이렇게 못난 얼굴을 가지고 나왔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국회는 박장대소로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비난한 의원은 슬그머니 뒷문으로 도망쳤습니다. 링컨 대통령을 위대한 대통령으로 만든 원인은 바로 웃음에 있었습니다. 만일 내가 웃지 않았다면 밤낮 나를 짓누르는 무거운 압박 때문에 나는 진작 죽어버렸을 겁니다. 링컨은 이렇게 회수했습니다. 여러분, 웃음은 우울증도 탈출하고 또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고 또 나의 자존감을 올려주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웃으십시오. 자, 15초만 다시 한번 웃겠습니다. 여러분, 웃음은 부작용 없는 만병통치약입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우리의 희망의 무기입니다. 1분 웃으면 우리 인상이 변하고 매일 웃으면 우리 인생이 바뀝니다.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고 웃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웃어서 행복을 찾으십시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